어, 믿을 때도 있고 안 믿을 때도 있습니다. 어느 정도?
아니요, 잘 근데 몇 개는 맞고 몇 개는 틀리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.
대체로 믿습니다.
조금은?
음. 아, 어느 정도. 네, 믿습니다.
아, 저는 믿을 때도 있고 안 믿을 때도 있어요.
완전 백 퍼센트는 아닌 것 같은데 일정 부분 맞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반반?
네, 저는 믿어요.
한 오십 대 오십? 아니요?
왜?
이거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거지. 이런 걸 왜 믿어? 난 나야.
어, 조금.
엄청 믿죠.
안 믿어요.
왜요?
사람 열여섯 가지 성격으로 분류한다는 게 말이 안 돼.
당연하죠. 여러분, 엠비티아이는 사이언스입니다. 과학쌤이 그랬어. 엠비티아이는 통계 자료이기 때문에 과학이라고.
어. 아니요? 그냥 지혜가 만나면 한 대 툭 치고 몸 더
먼저 인사를 해주면 어 왔어? 어 오케이 오케이.
안녕. 오, hi. 어, hi.
하이티비.
이름 부르면서 야! <laughs> 아니, 엉덩이. 야!
일단 진짜 친하면 진짜 안고 하거든요.
진짜로 딱 이거. 헤이 브로 왔어? 만났어? 그럼 일단 덮쳐. 안녕 인사해. 안녕.
안아버리지.
엄청 반갑게 인사하는데.
응? 어.
오, 끝? 난 무조건 이제 인사지. Hi hi 하면서 막 이렇게 인사를 해.
아, 그럼 애매해. 눈이 안 마주친다?
어.
딱 가고 눈이 마주치면 그냥 그냥 어 안녕.
남자이면은 이제 반겨주는데 여자이면은 모른 척하지.
안녕.
어, 어, 안녕. 어, hi.
친하지 않으면 인사를 안 하지 않나?
딱히?
그러니까 아는 사이야? 동성? 눈 마주쳐.
뭔가 이제 연락을 한 번씩 했던 사이면 인사 안녕 하는데 좀 어떻게 어떻게 하는 사이다 하면 그냥 지나가요.
어, 안녕. 아는 척 안 하지. 살짝 어색하게. 안 할 듯.
눈웃음? 정도?
그러면은 그냥 눈 연인사 정도?
아, 하면은 그냥 걔가 볼 때가 일단 쳐다봐. 쳐다보고 나서 <laughs> 인사하고 모른 척 하잖아. 그러면 스킨십 해. 이렇게 만지면서 안녕 하면서.
쉬는 시간에?
응.
스톱으로 가는데 그냥 앉아 있습니다.
그런지.
어, 쉬는 시간에 뭐 자주 복도 나가서 애들이랑 얘기하고.
계획표 짜기 합니다. 단어 외우기.
졸릴 땐 자거나 심심하면 이제 친한 애들이랑 놀기?
다른 반 놀러 가요.
시간에 친구들이랑 떠듭니다.
어디서?
교실에서 아니면 복도에서.
그 다음 수업 준비.
일단 앉아있어. 조금 너무 심심하다. 그냥 옆반 친구를 이렇게 찾아가. 어, 어 뭐해? 하고 <laughs> 아니면 혼자 남아서 복습을 합니다.
저는 다른 반에 산책.
나 아이패드로 영상 보는데. 아, 쉬는 시간 딱히 하는 거 없는데 나.
애들이랑 말을 해. 어, 뛰어다니나? 아닌데? 그냥 한 놈 잡아서 괴롭히는데.
화장실 가거나 물 뜨거나 난 별로 하는 게 없는데.
반에 가면 앉아서 그냥 책 챙기고 갈 길 가고.
인강 듣거나 수학 문제 풀거나 아니면 일기 잘했고 아니면 계획 쓰거나.
일어나서 돌아다니지. 애들 만나고.
아, 나 그런 거 싫더라. 아니, 왜 시키는 건지 모르겠어. 예, 읽을게요.
저요? 아, 네 하고 읽지.
목소리를 가다듬고 최대한 완벽하게 보이기 위해서 노력해요. 그 다음에 완벽하게 읽고 다시 이렇게 혼자 이렇게.
어, 왜 나를?
자신 있게 읽죠.
읽어야죠.
<laughs> 일어나서? 그러면은 일단 얼굴이 슬슬 빨개지고 눈치를 쓱 하고 네 <laughs> 하고 이러고 그 목소리는 점점 떨어. 그 목소리 작게 한다 하잖아? 목소리 음 하면 목소리 더 크게! <laughs> 나 항상 항상 발표 목소리 더 크게! 이렇게 해.
어, 제가 어딘지 정확히 아는 부분이면 그냥 일어나서 또박또박 읽는 것 같은데 이제 어딘지 모르고 멍 때리다가 있으면 이제 웃고 넘길 것 같아요.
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읽지.
살짝 한 삼 초 머뭇거려. 음, 할까 말까. 그럼 이제 쌤이 계속 계속 쌤이 하래. 그럼 결국 어쩔 수 없이 그게.
일단 큰일 났다. 절면 어떡하지? 하다가 <laughs>
아! 그때 나의 반응.
아, 너무 부끄러워요. 위에 서서 목소리를 크게 해가지고 남들 앞에서 읽어야 되는 건데 그게 부담스럽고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좀 불안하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.
음.
왜 저래?
나는 이제 바로 일어나서 네! 선생님하고 바로 읽고 이제 발음 같은 거 이제 지적할 때 있잖아. 준호의 발음 이상해. 어, 아 그래? 하고.
나는 중간이 없어. 일찍 가고 싶으면 일찍 가. 늦게 가면 확 늦게 가는 스타일.
딱 맞춰서 등교해요.
몇 시인데요?
여덟 시 십 분이요. 여덟 시 십 분?
딱 맞춰서 들어오네.
십오 분 좀 늦을 때도 있고.
일곱 시 사십 분.
십 분이 이내.
여덟 시 십 분이네. 일곱 시 반에 집에서 출발하면은 한 사십오 분 정도에 도착하는 것 같아요.
이제 여덟 시 십 분까지 등교해야 되니까 이제 집이 멀잖아? 그래서 이제 여덟 시쯤에 집에서 출발하면 십 분까지 학교에 오더라고.
여덟 시에 기숙사 출발하면 항상 여덟 시 오 분에 도착.
저는 여덟 시쯤.
일단은 일곱 시 일어나서 씻고 한, 한 일곱 시 오십 분쯤에 집에서 출발을 해. 그럼 딱 여덟 시 도착, 이제 올라가는 거지.
다 다른데? 살짝 땡기는 대로.
저는 일곱 시 사십 분 버스를 타서 오십 분쯤에 도착합니다.
기숙사에서 여덟 시에 나와야 돼.
다섯 시 일어나가지고
새벽?
어, 일곱 시 반쯤에 등, 등, 등교, 아니, 등교 준비 끝내고 사십 분에 출발해서 오십 분 도착해.
나는 요즘에 좀 빨리 일어나. 그래서 일곱 시 오십 분에 등교해. 뭐라고?
미드필더. 영상 설명란에 딱 적어.
없으면 안 되지.
너가?
그러지.
네.
뭐 요 정도.
조용하지만 어, 약간 놀 때는 미친 아이.
단장입니다.
난 서포터.
서포터.
주인공.
회사 포지션이요? 분위기 메이커? 인기짱?
모범생?
음, 수많은 친구 중 하나?
뭔가 저 없으면 좀 조용하고.
어.
대장. 애들이 다 나 따까리로 보는 것 같거든?
정교 부회장입니다.
오.
조용한 관종?
어.
숨겨진 리더.
나는 광대 아닐까? 애들이 나만 보면 웃더라고.
팀은 안
어, 어, 미안합니다.
그때 너의 반응은? 미안. 죄송합니다. 하고 빨리. 어, 미안, 미안, 가야지.
아닐 텐데. 저
너 얼굴 빨개지겠지?
아, 진짜?
엄청 민망, 민망하면서
라고 하는 거야.
꿈인가? 현실인가?
어, 어, 어. 쓱 하고.